기출 육 강의 이 번 지문 보겠습니다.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거 이 아이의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야. Buildings to talk in their own ways. In, the, in their own ways라고 하는 건 그 건물이라고 하는 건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야기하더라 이런 표현인 거지. 문장의 첫머리에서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건축물은 inanimate, 얘가 중요해 얘들아. Inanimate. 움직여 안 움직여? Inanimate가 나왔으니까.
안 움직여요.
연준아 안 움직여. 그렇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뭐라? 무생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묶어서 아예 무생물이라고 합니다. 무생물, inanimate object. 건물은 무생물이긴 하지만, 네, 그렇긴 하지만 it is not an inarticulate. Inarticulate 자체 있잖아. 잘 표현하지 못하는. In이 붙었으니까 잘 표현하지 못하는 부정적인 뉘앙스야. 알겠죠? 만약에 in이 빠지면 표현을 잘 하는 이고 in이 붙게 되면 표현을 잘 하지 못하는. 잘 하지 못하는 그러한 object. 이 one이 가리키는 게 요걸 나타내는 거죠. object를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한 잘 표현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Even the simplest house, 가장 단순한 주택, 집조차도 항상 makes a statement. Makes a statement는 그냥 이건 말하다, 뭐하다, 진술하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집도 실제 사람처럼 말은 하는 건 아니지만 진술할 수 있습니다. 바로 one expressed. 뒷부분만 해석해보면 무엇과 무엇으로 표현되지는, 연준아. 무엇과 무엇으로 표현되지는 거다.
어, 벽돌과 돌?
음, 벽돌과 돌로 표현되어지는 그것 one. 그리고 또 in wood glass라고 했으니까 나무, 목재와 풀 이런 거 그런 것들로 표현되어지는 것. 그래서
유리, 아, 유리 아니에요?
어디요?
Glass.
아, 나 그래서 잘못 봐. 오, sorry 얘들아. 어, 얘들아 듣는 아이들 얘들아 내가 눈이 grass인 줄 알았어요. Glass. 야, 유리입니다, 얘들아. 목재와 유리로 표현되어지는 것. 네. 근데 rather than이 들어갔으니까 뭐뭐라기보다는 이 건축물들은 말을 못하니까 말로 하기보다는 오히려 벽돌과 돌, 나무, 목재와 유리 이런 것들로 표현되지는 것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이 one 앞쪽에 있잖아. 이 대명사가 나타내는 게 그런 앞쪽에 사물을 나타내는 건데 결국에는 앞에 대한 부연 설명을 나타내기 때문에 which와 is라고 하는 것으로 거기가 생략도 있어요, 얘들아. 문성아. Statement 진술하다 표현이잖아. 그 다음에 one 나온 거 거기가 which is 생략도 있어요. 자, 요렇게 표현을 나타냅니다. 그렇지만 절대 no less. No less로 다 있는 거 얘는 완전 중요한 숙어야. 동그라미 서클 별표 두 개. 얘는 매우 꽤란 뜻이야. less 자체가 긍정이 아니라 뭐지?
덜 뭐뭐 하는 거잖아. 근데 그 덜 뭐뭐 한다는 거를 no가 붙었으니까 뭐 한 거야? 다시 매우 상당히 꽤 이런 표현인 거야. 그러니까 그 말은 못하지만 주택이라는 게 상당히 소리가 크고 loud, obvious 뭐 합니다? 분명한 성격을 나타냅니다. 자, when we see a rusty trailer surrounded, 얘가 본동사 아니죠. 앞에 있는 트레일러 수식해 주는 거지. 우리가 rusting은 녹슨이라는 형용사야. 그럼 우리가 뭘 봤을 때, 연준아?
어,
잡초로 with 잡초로 둘러싸여진
무슨
녹슨 트레일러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또 그 차 rusting 아 rusting trailer뿐만 아니라 abandoned 여기 ed에다 또 체크해 주시고 abandon이 의미가 뭐지, 문성아?
버려진.
버려진, 그렇죠. 버려진 자동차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오월 중심으로 또 뒷부분 또 나오죠. A brand new mini mansion, 아주 소형 맨션이 뭐다? 저택 얘기하는 거지. 바로 with 이하를 가지고 있는 높은 wall, 담벼락, 담장을 가지고 있는 소형 저택, 새로운 소형 저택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자, 이제 종속절이 여기서 끝난 거야. high wall에서 끝난 거야. 그 다음 뒷부분에 우리는 그러면 이제 뭐 하게 된대요? 연준아. 우리는 즉각적으로
어, 그 메시지를 받는.
get a message. 그렇죠. 메시지를 즉각적으로 받게 됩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봤을 때 in both of these cases, 앞서 얘기했던 어떤 트레일러나 버려진 자동차들 이런 것들에서 두 가지의 경우들 어, 자, 자동차나 또는 소형 저택 이런 것들 두 가지의 경우 사례에서 끊어주고 though 예, 켜도 돼. though 이해한다고 할지라도 in different accents라고 했으니까 다른 accent, accent는 우리말로 하자면 이거 억양이라는 뜻이지. 서로 다른 억양이라고 할지라도 it is stay out of there, stay out of there. 무슨 의미일까, 연준아? 뭐에서 뭐, 뭐에서 밖에서 물 머무르시오면은 들어오지 마시오 이를 나타내는 표현인 거죠.
들어오지 마라.
알겠죠? Stay out of there. 거기에서 머물러, 머물러라. 다시 말하면 가까이 오지 말아라. 이런 표현인 거죠. 들어오지 마시오. 요런 것의 다른 억양들을 나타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it is not only houses. 물론 사실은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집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더라. that절 이하는 거. it하고 that하고 나왔잖아. 얘네 둘이 나온 것은 무조건 강조용법. 그래서 해석을 할 때 that절 이하하는 것은 그러면 우리와 communicate라고 했으니까 소통할 수 있는 것이 꼭 우리 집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All kinds of building, 모든 종류의 건물들, 거기에 바로 교회와 박물관, 학교, 병원, 식당, 사무실 그 같은 내용들 나타내는 거잖아. 이 꼴 관계. 그 모든 종류의 건물들이 얘가 주어야. 본동사는 어딜까요, 문성아?
Speak to까지 해줘야 되겠죠. 우리에게 반드시 얘들아 to us, to가 붙어야 돼 무조건 to. 우리에게 silently 조용히 말하고 있습니다. silently는 부사 품사잖아 얘가. 근데 부사 품사는 지금 여기서 뭘 수식해주고 있다? 동사 speak을 수식해주고 있는 거죠. 조용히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이 그 진술, 건물이 말하고자 하는 그 진술은 여기 대박적 중요한 거. 하이라이트 빨간 펜, deliberate 별표 세 개. 얘 의미 자체는 의도적인 이런 뜻이죠. 그 진술이라고 하는 것은 다분히 의도적이다 그 말이에요. 의도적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거. 가게나 식당이라고 하는 것은 can be pp 네모박스 체크 디자인 설계될 수 있습니다. So that 동그라미 얘 붙어 있으면 무조건 뭐다? 목적 나타내죠. 뭐뭐 하기 위하여. Welcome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welcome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원래 동사로 쓰이면 그냥 맞이하다, 환영하다 이런 표현이죠. 맞이하다, 환영하다. 누구를? Mostly low income 아니면 high income customer. 다시 말하면 저소득층의 customer나 또는 고소득층의 손님들을 mostly 기꺼이 welcome 맞이하기 위하여 이런 가게나 식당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빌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지. 얘가 간접 음, tell이 잠깐만요. Tell이 tell us 나왔으니까 us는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what to think and how to act 이 덩어리가 직접 목적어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무엇을 생각하는지 그리고 how to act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건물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할지라도 though 앞에서 끊어주고 we may not register. 얘들아, register 의미 자체가 우리가 어디에 학원에 또는 뭐 스포츠센터 등록하다 많이 알고 있잖아. 원래 첫 번째 의미는 등록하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의미는 뭐다? 틀림없이 하는 거냐. 명심하다 이 표현이야. 그들의 메시지를 확실히 명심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건물이 주는 이미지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 것 해야 되는 것인지를 알려주게 되더라. 문장 맨 끝부분에 얘들아 consciously 나와 있잖아. 얘 같은 경우는 뭘 수식해준다? 연준아 앞에 register 음, 명심하다를 수식해주는 거. 그러니까 반드시 consciously 품사는 뭐여야 된다, 문성아? 부사여야 되겠죠. 그 단어 바꿀 수 있는 것이 의도적으로라고 표현해서 intentionally 이렇게 바꿨을 수 있습니다.